안녕하세요. 마중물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협동조합형 공유사무실에 입주할 분들을 모집합니다. 마중물 협동조합 공유사무실은 상호 협력을 통해 서로의 강점을 발휘하고 매출을 증대시킬 수 있는 창조적인 공간입니다. 학교 및 관공서 전문 영업팀, SNS 전문 영업팀 등 다양한 분야의 조합원들이 구성되어 있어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전망하는데요. 마중물 협동조합 공유사무실은 1인부터 3인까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창업자들이 인큐베이팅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사무실 위치는 하남미사 조정경기장 앞 한강미사 현대클러스터 3차 지식산업센터 외 1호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모집 분야로는 소프트웨어 개발, 앱 개발, 홈페이지 제작, 웹디자인, 교육사업 분야, VR, AR 분야, 드론 교육, AI, 인공지능 분야, 홍보 영상 촬영, 편집 분야, SNS 마케팅, 블로그 홍보, 정부자금 지원 사업, 쇼핑몰 운영, 창업 준비자 등 다양한 분야의 인재들을 모십니다. 마중물 협동조합 공유사무실에서는 각자의 업무에 더욱 집중하기 편하도록 다양한 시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180cm 크기의 넓은 책상과 의자를 비롯한 무료 인터넷, 출입 보안 시스템, 공용회의실, 소규모 강의실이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가시설로는 냉장고, 커피포트, PPT용 TV, 빔 프로젝터, 촬영용 조명 세트, 그린스크린 등 최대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외에도 필요한 경우 사업자 등록증 발급이 가능하고 공장 등록 확인서, 여성기업 확인서 등 필요한 서류 발급도 가능합니다. 상호 업무 공유를 통해 매출 증대를 기대할 수 있는 마중물 협동조합 공유사무실은 소규모 창업기업들에게 가장 큰 부담이 되는 임대료도 저렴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격 부담 없이 서로의 강점들로 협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상담 문의 주시면 궁금한 사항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중물 협동조합 업무 공유형 사업본부 상담 및 방문 예약 문의 010-9876-0582.